호돌이 썰툰.
호돌이의 기묘한 이야기.
2006년 1월 미국의 유명한 정신과에 한 여성이 찾아온다. 매일 밤 자신의 꿈에 똑같은 남자가 나온다는 것. 의사는 그 말을 듣고 여성에게 그 남자의 인상착의를 그려달라 하였고 소량의 약을 처방하였다. 그리고 며칠 후 이번엔 다른 환자가 의사를 찾아왔고 그 내용은 놀랍게도 지난번 여자와 똑같이 매일 밤 꿈에 같은 남자가 나온다는 것이었다. 혹시나 싶었던 의사는 지난번 온 여자가 그려줬던 인상착의 그림을 그 환자에게 보여주었고, 이를 본 환자는 이 남자가 분명하다며 자신이 미리 그려온 인상착의를 의사에게 보여주었다. 점점 이것에 흥미를 느낀 의사는 두 환자가 그린 꿈속 남자의 몽타주를 동료 의사들에게 보여주면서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전했다. 그리고 몇 달 뒤 이번엔 동료 의사가 자신을 찾아온 환자가 꿈속에 어떤 남자가 계속해서 나온다고 상담을 신청하였고, 그래서 그 몽타주를 보여줬더니 자신의 꿈에 나온 그 남자가 맞다고 했다는 사실을 말해주었다. 그 후로 전 세계에 그 남자에 대한 목격담이 이어졌다. 전혀 다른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의 꿈속에서 계속해서 동일한 모습의 남자가 등장하는 기이한 일이 일어났으며, 이에 대해 꿈연구국제협회장인 로버트 वे거너는 이 남자를 디스맨 이라 부르며 타인의 꿈을 옮겨다니는 일종의 dream walking이 가능한 자라고 주장하였다. 수많은 사람들이 꿈속에서 디스맨을 보았고 그 내용은 전부 제각각이었으나 오직 한 가지, 얼굴만은 모두 동일했다. 그리고 모두가 입모아 말하길 자신이 자기의 꿈을 자각하고 꿈속의 모든 걸 통제할 수 있어도 디스맨만큼은 통제할 수 없었다. 사람들은 디스맨을 두고 사람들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가공의 인물이다. 아니다. 초능력으로 사람들의 꿈속으로 옮겨다니는 초능력자다. 등 수많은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. 전 세계인의 꿈을 찾아가는 디스맨, 과연 그는 누구일까?